오, 이쁘다, 이거.
이거 브이로그 같은 걸로 딱 찍어놨으면 좋겠다.
야, 이거 이쁜데?
비 오는 소리.
어,
어?
저기는 비가 안 오고, 여기는 비가.
가보네? 비가 가보러. 어?
듣겠어요.
자, 여기는 비가 안 오고, 저기는 비가 오고, 저기는 햇빛까지 있고.
아니, 지금 가보러 저리 가보러.
야, 비가 가고 있습니다. 저쪽으로.
대박이다. 어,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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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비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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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비가 오고 있어요. 이야, 이 비 소리가 들리네. 예, 봐봐. 오고 있어.
와, 비가 온다, 온다.
오.
Mouth shut, eyes closed. They just prefer to ignore. I can't control.
아, 돗벤자리.
오, 시야 좋다.
그렇죠. 이야, 이건 진짜 돗벤자리다.
좋다.
예. 빵 너무.
그런 거 잡아야지.
그러니까.
한 마리 잡더라도. 와, 빵빵하다.
일단 넣어줘야 되겠다. 드디어 왔네.
어디서 보는지 딱 찍어 알려주네. <laughs>
드디어 왔어. 오, 손맛이 느껴집니까?
오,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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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.
에? 어? 오케이.
이거 작아.
별로 작아. <laughs>
여기 엊그저께 참돔 막 빠가들 올라오던데.
진짜.
여기가 좀 앞쪽으로 있어.
어.
나도 드롭봉 할 거야. 이거 내가 미끼 썼다니까.
자, 이쪽으로. 별로 안 큰데?
그래, 작다니까.
오! 오늘 왜 그렇게 방생을 잘해요?
아, 빨리 들어가 잡아와.
낚싯배들이 뭐 수십만 척이라더만, 거기는.
이건 좀 크다.
얘네들 바닥을 살살살 기어가다가 보면.
넌 잡지 마. 내가 드롭봉 할 거야.
알았어요.
<laughs>
알았어. 알았어. 알았어.
선장을 못 믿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못 믿어. 믿을 수가 없어.
알았어, 알았어.
저 그리 갈까요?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래.
가야 될 것 같아. 아, 또 이리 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
아, 혼자서 하세요. 별로 안 큰데?
에이.
별로 안 크고.
도망가네. 왜요?
아, 더 감으면 안 돼,
아니,
아, 너무 땡겨봤다.
더 감으면 안 돼.
아따, 알이 많이 됐네.
줄 풀어주세요.
알벤자리네, 알벤자리.
뭐, 이거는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었구만, 방금은. 제대로 걸렸네.
제대로 걸렸을 때는 절대 주지 않고.
사이즈 괜찮아요?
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맛이. 농담인 거 알지? <laughs>
왕자리돔?
그럴 수 있어.
왕자리 좀 벤자리.
그럴 것 같은데, 꼭.
에휴. 다 왔어, 이제.
오면서 점점 작아져?
점점 힘이 없어져.
100% 벤자리네, 그럼.
저 멀리 가서 힘이 셌을 거야.
아니, 원래 초반에 힘이 세요, 벤자리가.
멀리 때문에.
맞네, 벤자리.
벤자리네.
크네, 근데.
근데 크다.
크다, 커. 오.
아니, 좋아.
천천히 하세요.
안 돼. 절대 이 텐션을 늦추면 안 돼. 쌍놈 새끼. 놓칠 수 있어. <laughs>
아이고, 배가 또 원상복귀 되어버렸네.
저는 벤자리라고 봅니다.
그런가?
나도 벤자리라고 봐요.
소리대가 까딱까딱합니다.
멀리서 안 문다, 해.
여기,
근데 힘 좀 쓰는데?
뱅에라니까, 뱅에. 이거 일반 뱅에. 일반 사자 뱅에.
일반 뱅에.
일반 사자 뱅에라니까. 여기는 일반밖에 안 물어요. 물면.
힘 좀 쓰는데.
에이, 벤자리 같다.
인사인데?
<laughs> 별로 크지도 않구만, 엄청.
아, 쇼 좀 했어.
예?
아, 왜 그래. 오랜만에 손맛 보는 김에 쇼 좀 했어.
큰데요?
예?
별로 큰데?
오, 입에 잘 걸렸어. 됐습니다. 어떻게, 내 말을 믿어야 됩니까? 안 믿어야 됩니까?
있습니다.
믿어야 되겠죠?
오, 오.
와, 돌고래가 바로 앞에까지 와서.
아, 저 드론 쫓아가고 있구나.
응. 아, 제대로 만났네, 오늘.
이야.
영상 제대로 나왔겠는데, 오늘.
얘는 제일 크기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. 오씨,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뭐야. 우와. 오, 저거 보고 있다가 찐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어. 와.
오, 좋다. 정도는 돼야지, 벤자리가 있어.
우와.
오, 나이스.
고기를 잘 잡네.
물방 고기 봐, 물방 고기 봐. 예. 돌고래도 많고, 고기도 많고.
뱅인가? 벤자리 아닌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예.
다시.
좀 이제 따라
벤자리, 뱅에.
베개, 베개. 오!
우와, 크다. 야, 뱅이 완전 커. 이거 놓치면 안 돼.
이야, 역시.
이야, 이거 뭐냐, 이거 뭐냐.
이야, 크다, 저거. 거의 오자인데. 와, 축하합니다.
그런다니까.
아,
계속, 계속 얘네들이야.
신기하다.
자, 비가 오는 장면.
비가
이쪽은 안 오고, 이쪽은 오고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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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이쪽은 안 오고, 이쪽은 오고.
자, 선장님이 비 오면 대박이라고 그랬으니까. <laughs>
자, 비가 오기 시작했어.
크다.
와, 저 사람들. 여기 봐. 여기는 비가 안 오고, 저기는 비가 엄청 오고. 완전 고기떼처럼. 와. 온다, 온다, 온다.